야, 오동 쪽 라플 있다. 이거 오동폭 하나 돼?
깐. 아니 아쉽고. 아, 바다리.
야, 오동폭 되는 사람.
아, 됐다 이거.
빨빨빨 오동폭.
이리 와봐. 하나 둘.
아 뭐야. 야, 언더.
뭐야.
아 씨발.
언더. 아 언더.
아
아 미안하다.
아 씨발.
나이스 언더 다운.
에이스나 같은데?
아 로비 짤. 아 씨발.
로비 짤?
로비 짤, 로비 짤.
자.
그럼 A 먹었는데 나? 로비는 모르고 A 클이야.
마커 사운드. 아이고 죽됐다.
아이고 콕수진님 애드벌룬 한개 냠이.
격살할게.
유튜브 보고 왔는데 스나 너무 잘하세요 우우.
정거장 사운드 아니야? 조심 정거장.
방금 다운.
성우지 나온 거 없는데?
하나 더 관계 갔다 관계 갔다 관계 갔다 해봐.
아, 까비. 다운 나왔다. 하나 더.
해주잖아! 이게 나라고!
<laughs> 나이스.
살렸다 우리 팀.
우와.
이 버려서 이길 것 같더라. 뭐야, 권총 소리 뭐냐 그거? 탐나 보인다.
미안해. 말 좀 말아.
아이씨. 했다.
예전 있어.
B방 스나 있어. B방. 예전.
킬 샀다.
아, 우유통 빠진다.
우유통이 하나 세셨다.
얘 우유통 빠지는데.
센 막아놨어, 센 막아놨어. B 버려도 돼.
아, 우유통.
필.
천막아래, 천막아래. 다시 빠진다.
나 안 들어갔다. 나 그냥 우리 쌤만 먹어놨어.
피 정확히 몇이야 얘?
27.
잘 간다.
예전 클. 예전. 우유통.
우유통. 안 보여, 안 보여. 글로 간 거 몰라. 호떡이야.
우유통 와봐. 빨리 와봐.
나왔어. 기다려. 나 늦어. 네모야, 나 네모.
캐리.
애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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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 도와줘.
나 찍고 있어. 애전 애전.
아 뭐네디야 씨발.
A 다운이야.
세니 다운 세니 다운.
에브대 에브대. 천막이 천막이 다운. 오! 애전 하나 다운.
예,
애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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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애전. 제발 아니 이거까지 천막 아래 온다.
아 그래.
오 뭐야.
에방 막아놨다.
얘 우유통 쪽.
우리 쓰레기통에
에방. 에방 P40 빠진다. 아 째고 있다. 에방 왼쪽 끝에서 째고 있었다. 마지막. 어?
아 근데 소리 이거 내가 켰다.
까비. 이렇게 되는데?
Revenge shot.
A 먹었나? 플레이메이킹 깔끔하지? 와우.
아 근데 진짜 이 새끼 반응 뭐야?
존나 빠른데?
아니 뭐야?
나.
그 부킹만 째는 것 같아.
아 이거 허프인데? 됐다 이거. 그냥 A, 형 A 인부하자 우리. 설대 있는 라플 잡아야겠는데? 여기 인부하고 없으면 한번 더 하자. 있을 수도 있어 근데. 해줘 해줘.
다운 째긴 했어.
필. 아씨 뭐야. 나 여기 앉아줘. 알가라고 앉아줘. 알가라고 앉아줘. 하나 더.
둘 하나 더.
하나 더.
둘 더. 하나 더.
책방 책방. 책방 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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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이거 따라와?
따라왔다. 라플 형 라플 라플.
봐봐. 아, 바로 앞에 있네.
그냥 설대에서 권총 쏜 것 같은데.
에이씨.
나와.
아, 뺄람 그냥.
야시포 하나 더. 야시포 하나 더.
삐스났다 삐스났다.
야, 라커 뛰어볼래 라커?
또 까줄래 이거?
쓰리깡 오케이. 쓰리깡. 쓰리깡.
더블킬.
언더스나 아닌가?
언더스나 언더스나.
나 이슬 할게.
어 씨발.
어,
에반데?
디귿자 디귿자.
디귿자 디귿자.
나 철미?
야 언더. 어 철미. 아 우리구나.
뽑기 봐줄게.
Headshot.
다시 중앙
피오시.
Double kill.
어이서. 뭐야, 뒷길 올샷인가?
피쇼진 봐줄게 제발이.
아이 씨발 애전 하나.
아 애주지. 애주지.
애전들의 내리막 라플. 애전들의 내리막 라플.
내리막 라플 그대로. 이 하나 싸.
하나 더 있어요. 애전 하나 더 있어.
애전 하나 더 있을걸?
이 천마리 들어왔다. 천마리 들어왔다.
아래 다운. 아 다운. 아래 다운.
내리막 그대로 내리막 그대로.
내리막 다운 내리막 다운. 얘 A 들어오네 A 들어오네.
A 들어왔을 때 A 들어왔을 때.
얘도 A 했던 애 아니야?
우리 애션 모른다.
나 대문 낚시 중 대문 낚시 중. 애션만 보면 돼.
대문.
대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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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문.
들어왔다.
대문 깨있어 대문 깨있어.
A 나갔어 A 나갔어 A 나갔어 A 나갔어.
A 쇼 아래.
어디로?
애쇼 뒤로 간다. 애쇼 뒤로 간다.
P100이야 얘?
어 100이야.
와!
Blue team win.
따꼼하게 쌌다.